안녕하세요, 가본다TV입니다. 오늘은 저번 레블 DIY 튜닝 편에 이어서 슈퍼커브 DIY 튜닝을 할 겁니다. 이 슈퍼커브는 제 차가 아니라 저희 아버지가 그냥 동네 마실용으로 2023년식 신차로 구입을 했고, 요거는 이제 아버지가 직접 다 하셨고, 요거 사이드백은 보니까 브라켓을 따로 다는 버전이 아니라 이렇게 그냥 스트랩 이거 가죽 끈으로 이렇게 묶어 가지고 그냥 이렇게 다는 거라서 이것도 뭐 DIY라고 하기에는 조금 뭐 <laughs> 그냥 여기 뒤에 끈만 묶어서 달면 되는 거고요. 오늘 그래서 할 작업은 윈드스크린하고 휴대폰 충전 거치대 이렇게 작업을 하려고 합니다. 자, 형님 오늘 인사 한번 해주세요. 저번 그 레블 DIY 해주신 형님이고, 컴퓨터와 공구들 네이버에 치시면 나옵니다. 거기에 사장님, 그 별명은 공구아재님입니다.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 고맙게도 출장을 와주셨어요. <laughs> 이거 DIY 하는데. 자, 그럼 계속 이거 튜닝하는 거 한번 찍어 볼게요. 자, 일단 이거 휴대폰 거치대 브라켓 일단 요 백미러에 대충 거치해 놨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그거 윈드스크린 브라켓 양쪽에 해놨고, 이것도 근데 간단하죠?
응, 간단해.
이런 건 사실상 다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맞죠? 공구만 있으면.
공부만 있으면 다 한다.
전기 작업은 근데 안 해본 사람들은 못 하잖아요.
그렇지.
자, 일단 대충 이거 윈드스크린 브라켓을 이렇게 달아놨습니다. 자, 요렇게. 이거 스크린 이쁘네. 짱짱한데. 가조립 이렇게 대충 이렇게 쪼아놓고 이제 제대로 맞춥니다. 수평을. 지금 얼추 딱 된 것 같은데. 형님, 이거 백미러 새로 달아야 되네.
안 되나?
아니, 이 끝이 여기거든요. 이게 더 이상 안 돌아가요.
아, 그래? <laughs>
헐. 자, 이거 백미러를 <laughs> 양쪽을 <laughs> 반대로 달아가지고 다시 이게 돌아가는데 끝이 이렇게 돼야 되거든요. 그래가지고 결국 다시 바꿔서 지금 수평 다시 맞추고 있습니다. 자, 형님 이제 수평 맞추면 돼요. 지금 거의 완벽한데?
아니, 조금.
제가 앞에서 한번 볼까요? 네, 형님 한번 다 보세요. 저 수평 한번 볼게요. 내가 또 이거 각도에는 또 자신 있지. 이거 너무 살짝 간 것 같은데. 잠깐만요. 됐어요. 지금이었다. 오케이, 수평 딱 맞추고 이제 쪼아줍니다. 윈드스크린 이제 끝나감.
전혀 어려울 거 없다. 누구나 다 달 수 있다.
이건 진짜 누구나 다 달 수 있답니다. 제가 봐도 그래요.
14mm 스패너 두 개, 한 개만 있어요. 아, 두 개 있어야 되네. 이거 빼야 되니까.
그렇지, 그렇지.
보면은 요거하고 요거랑 또 미리 써도 같거든. 그래서.
어쨌든 렌치 두 개는 있어야 되네. 14mm. 자, 이제 백미러는 각도 맞췄고 윈드스크린 다 달았고, 이제 휴대폰 거치대하고 이 충전 작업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거 USB 충전 꼽을 수 있는 거거든요. 이렇게 딱 빼면 여기 충전 꼽는 거. 요거 선을 퓨즈 박스에 이렇게 연결시키려면 요걸 다 따야 돼요. 자, 네, 여기 이거 퓨즈 박스를 이렇게 열려면 요것만 이렇게 안 뜯기거든요.
나사 여기 두 개.
요 뒤에 거, 요 시트 밑에 있는 이 카울을 먼저 풀어주고 이걸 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떼야 됩니다. 이걸 뗀 다음에 그 다음에 이걸 떼야 돼요. 여기 피스 두 개 풀어주고 그 다음에 이쪽에도 피스 여기 하나 풀어주고 요거 떼고 요거 떼면 돼요. 떼는 거 보여드릴게요. 일단 피스는 풀어놨어요.
밑이고 되고,
자, 요거 먼저 뒤에 거부터 앞에 거 쭉 뜯으면 안 됩니다.
그 다음에 앞에 걸 내리면서
네, 내리면서
이렇게 그러면 이런 식으로.
네, 요렇게 요러면 요쪽이 다 열립니다. 내가 아는 마이너스, 거기가 배터리 마이너스라고 한 거 아니야?
맞아.
그때 랩을 할 때 기억이 난다. 자, 마이너스 저기 꼽아주고, 그건 플러스.
응.
오케이, 설명해 주세요.
아, key on 할 때 이제 요거는 ACC라고 이제 key on 하면 전기가 들어오는 선.
네. 그 ACC 선에다가 저 하얀색 선을 물려주네요. 플러스 마이너스는 요렇게 배터리에 물려주고. 원래 이거 중간 카울이랑 저 뒷카울만 뜯어내고 퓨즈 박스에다가 연결해서 될 줄 알고 ACC 퓨즈가 있을 줄 알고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 다 ACC 그 퓨즈가 없고 다 상시라 가지고 결국에는 이거 헤드라이트까지 뜯어 가지고 헤드라이트 선을 찾아냈습니다. 오늘 그 테스트기를 그 형님이 깜빡하고 안 들고 오는 바람에 <laughs> 선을 이것저것 일단 물려봤어요. 어쨌든 찾아서 상시가 아니라 ACC로 그 전원을 키면 이제 전원이 들어오고 그걸로 지금 찾았어요. 이거 뭐 궁금하신 분들은 선 색깔을 <laughs> 말씀드릴게요. 2023년식 슈퍼커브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헤드라이트 그 선 무슨 색깔인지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쨌든 마무리 다 해갑니다. 이거 충전 이거 하고 다시 조립만 하면 끝나요. 충전 잘 되는 건 확인했고 이제 배선 정리하고 있습니다. 야, ACC 퓨즈 없어가지고 진짜 개고생했다, 그죠?
응.
퓨즈 박스만 열어갖고 바로 끝날 줄 알았더만.
헤드라이트 떴고,
헤드라이트 뜯고 카울 다 뜯고,
테스트기 없어가지고 난리가. <laughs>
테스트기 없어서 난리 나고.
다음부터 출장 없습니다.
아니, 그 출장할 때 형님 준비를 잘 하셨어야죠.
자,
아니, 테스트기는 솔직히 형님 빠뜨린 건 좀, 오, 좋다, 깔끔하다.
깔끔하다, 깔끔해.
자, 다 했습니다.
자, 이제 카울 조립 다시 해보겠습니다.
카울다리.
처마 카울 다시 조립 중입니다. 자, 이제 헤드라이트 밑에 카울 요거까지 붙이고 있습니다. 자, 아버지가 요거 바구니도 세로로 달아놔가지고 이거 원래 가로로 이렇게 달아야 더 이쁘거든요. 그래서 요거까지 떼서 형님이 지금 해주십니다. 야, 그래도 우여곡절 끝에 헤드라이트 해가지고 잘 했다, 그죠? 솔직히.
응. 저거까지 안 됐으면 이제 가야 돼. 최후의 보루에서 최후의 보루.
그럼 오늘 작업시간 역대 최다 아니에요? 그럼 형님 그거 다시 타고 갔다가
그럼 한 5시간 걸립니다. 5시간 정도.
넘게 걸리지. 왔다 갔다만 형님 1시간 반인데.
아침에 배달해줬어.
그래, 이게 맞다. 이 튼튼하고만 이게. 어디 잡을까요? 핸들?
센터 맞나?
네, 잠깐 잡을게요. 자, 네, 됐어요. 그대로 꽉 조면 될 것 같아요.
됐나?
잠깐만.
다 됐나?
완성! 요거 완성. 자, 이제 튜닝한 거 한번 다 보여드릴게요. 바구니 아버지가 이거 DIY 하신 건데 셀프로 이걸 세로로 달아놨었어요, 바구니를. 근데 이렇게 가로로 다니까 훨씬 더 안정적이고 이쁩니다. 요거 다시 달았고, 그 다음에 요거 윈드스크린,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사이드백, 이거는 뭐 DIY라고 말씀드리기 뭐한 정도로 그냥 스트랩 요 뒤에 가죽끈으로 이렇게 묶어가지고 다는 거라서 이거는 뭐 달았다고 하기가 좀 그렇고, 그리고 이 휴대폰 거치대 탈리스만 제품, 이게 진짜 좋아요. 이거 휴대폰 USB 충전이랑 합쳐갖고 1구짜리로 하면 60,500원이고 2구짜리 USB 2구짜리로 사면 이제 7만원 정도 합니다. 그렇게 싼 제품은 아니에요. 근데 진짜 튼튼해요 이거. 그래서 요거를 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 USB 19 충전, 와, 이거 한다고 튜닝한다고 시급했습니다. 슈퍼커브는 퓨즈 박스에 그 AC 그 퓨즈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카울 막 다 뜯어가지고 결국에는 근데 헤드라이트가 정답이어가지고 헤드라이트에 이제 바로 상시 전원이 아니고 키 on 하면 들어오는 전원으로 그렇게 연결해서 했습니다. 일단 작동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일단 키 on을 했고, 이거 53km 탔습니다. 자, 충전 아주 잘 됩니다. 고속 충전. 이렇게 오늘 다 완성했고요. 오늘 정말 고생 많이 해주신 컴퓨터 공구들, 공구 아재 형님 감사드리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붐!